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을 앞둔 상황에서 중국이 또다시 미국 압박용 카드로 희토류에 대한 수출 통제 조치를 내리자 미국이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은 아예 중국산 수입품을 전면 차단할 수도 있다, 이렇게 엄포를 놨고 깜짝 놀란 중국은 재빨리 그런 의도가 아니라면서 꼬리를 내렸습니다. 한마디로 중국이 외교적으로 개망신을 당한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와이타임스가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월저널은 십 일 중국이 희토류 원소에 대해 또다시 제한 조치를 취한 것은 전례 없는 수준의 수출 통제로 세계 경제에 큰 혼란을 초래할 수 있으며 베이징은 무역 협상에서 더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려 하고 있다면서 중국 상무부가 구 일 발표한 이 규정은 반도체 공급망을 위협하기 때문에 미중 무역 갈등이 심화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반도체가 인공지능, 그러니까 에이아이 모델을 훈련하는 데 필요한 휴대폰, 컴퓨터, 데이터 센터에 전력을 공급하는 경제 핵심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월저널 이어서 새로운 규정에 따라 중국에서 조달되는 특정 희토류 원자재가 제품 가치의 영 점 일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제품을 판매하는 글로벌 기업은 베이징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면서 업계 전문가들은 기술 기업들이 자사 칩, 칩 제조에 필요한 장비 그리고 기타 부품의 함량이 영 점 일 퍼센트 미만임을 입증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최근 백악관 에이아이 정책 자문위원직을 떠나서 싱크탱크인 미국 혁신재단의 선임연구원으로 부임한 딘 볼은 희토류 광물과 이를 정제하는 능력은 현대 문명의 근간이라면서 에이아이 자본 지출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이 규정이 공격적으로 시행될 경우에 미국 경기 침체를 초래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싱크탱크에 있는 실버라도 정책 엑셀러레이터의 공동 설립자인 드미트리 알페로비치도 이것은 경제적인 핵전쟁과 같다면서 미국 에이아이 산업을 파괴하려는 의도다, 이렇게 잘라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향후 몇 주 안에 한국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무역 협상을 계속하기 위해 만날 가능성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트럼프를 협박하기 위한 전술이라면서 중국이 이 규정을 완전히 이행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중국이 이런 희토류 압박 카드에 대해서 미국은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날 열린 내각회의에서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과 하워드 루트닉 상무장관이 대응 방안을 마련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우리는 중국에서 막대한 양의 제품을 수입하고 있는데 어쩌면 그런 행위를 중단할 수도 있다, 이런 강경한 태도를 내보였습니다. 백악관 관계자도 중국의 희토류 통제 조치 발표가 미국의 사전 통제 없이 발표되었으며 전 세계 기술 공급망을 통제하려는 시도로 보인다면서 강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중국은 그동안에 희토류를 이용해서 연중 무역 협상에서 영향력을 확보해 왔습니다. 지난 사월에도 희토류 제한 조치를 통해서 공급망 전반에 충격을 줬고 이는 유월에 발표된 무역 휴전으로 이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 월스트저널은 전직 행정부 관리들과 전문가들은 미국이 관세 체계를 강화하고 중국을 서방 반도체 제조 장비에서 배제하며 국내 희토류 생산 능력 구축에 박차를 가하는 방식으로 대응할 수 있다면서 일부 분석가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강경하게 대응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짚었습니다. 월저널은 또 지난달 마드리드에서 열린 미국 고위 관리들과 마지막 협상에서 중국 무역협상 대표인 허리펑 부총리는 관세와 수출 통제의 완전한 철폐를 요구했다면서 소식통은 이번 희토류 사용 조치가 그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전략이라고 밝혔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중국산 물품의 수입 전면 차단이라는 말까지 꺼내들면서 미국이 강경한 입장을 취하자 중국은 희토류 수출 제한 카드에 대해서 긴급하게 해명을 하면서 우리의 의도는 그런 것이 아니다. 이렇게 사태 수습에 나섰습니다. 중국 관영 영자신문인 글로벌 타임스는 구일 밤 늦은 밤 열한 시 십팔 분에 중국의 희토류 거버넌스 개선으로 글로벌 공급망 안정성 확보라는 제목의 긴급 사설을 올렸습니다. 중국 상무부는 팔 일 특정 희토류 관련 품목 및 기술에 대한 수출 통제 강화를 목표로 하는 조치를 발표했는데, 이 새로운 조치는 특정 희토류 관련 품목 및 기술의 수출을 통제하기 위한 중국의 규제 프레임워크와 메커니즘을 더욱 정교화하여 국내외의 주목을 받고 있다면서 이 새로운 규정은 중국이 국가 안보와 이익을 더욱더 잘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세계 평화와 지역 안정을 확고히 수호하고 국제 비확산 노력에 적극적으로 기여한다는 중국의 일관된 입장을 보여줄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글로벌 타임스는 이어서 이 결정은 결코 즉흥적인 조치가 아니며 오히려 희토류 산업의 표준화된 관리를 촉진하기 위한 중국의 체계적인 노력의 일환이라면서 이는 중국이 희토류 산업을 관리하기 위해 법에 따라 취하는 통상적인 조치로 일부 외신은 정상적인 희토류 무역이 중단되거나 심지어 공급이 감소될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했는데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적극 해명을 했습니다. 글로벌 타임스는 또 희토류 관련 품목은 민간 및 군사 목적 모두의 이중 용도 속성을 가지며 이에 대한 수출 통제를 시행하는 것은 국제적인 관례라면서 희토류가 국제 평화와 안보를 해치는 활동에 사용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은 모든 국가가 이행해야 되는 비확산 의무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극히 통상적인 조치를 이번에 중국 상무부가 한 것이다. 이렇게 해명을 한 겁니다. 글로벌 타임스는 그러면서 중국은 전 세계 희토류 매장량이 삼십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전 세계 생산량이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다면서 주요 희토류 공급국으로서 중국은 자원 우위를 패권의 도구로 삼은 적이 없으며 중국 희토류 규제 조치의 목표는 항상 수출 규제였지 수출 금지가 아니었다. 또한 관련 규제 정책은 개방적이고 비차별적이었으며 특정 국가에 대한 장벽을 설정하지 않고 규정을 준수하는 무역을 위한 충분한 여지를 남겨두었다. 이렇게 적극 설명을 했습니다.
글로벌 타임스는 이어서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조치 시행 이후에 일부 서방 언론의 주장과는 다르게 세계 희토류 산업 사슬은 단절되지 않았다면서 오히려 저가격 기반의 혼란스러운 경쟁에서 고품질 개발로의 전환을 가속화했다라고 짚었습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규제는 또한 이미 공공영역에 진입한 기술과 기초과학 연구 및 일반 특허에 필요한 기술에 대한 정책적 여지를 특별히 확보한 것으로, 이런 조치는 시장 주체의 실제 요구를 고려하는 중국 정부의 책임감 있는 태도를 온전히 반영한다면서 서방이 중국 희토류 규제의 숨통을 조르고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자신의 사고방식을 타인에게 투사하는 것과 같은 것으로 중국 희토류 규제가 지닌 오랜 규제 체계와 평화적 성격을 무시하고 세계 산업 사슬에 대한 중국의 깊은 가치를 오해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글로벌 타임스는 더불어 개방적인 세계 경제 구축은 중국이 항상 견지해온 입장으로 중국이 세계무역기구 규정을 준수하는 한 자원 및 기술 수출 통제는 결코 자원 및 기술 봉쇄의 한 형태가 되지 않을 것이라면서 중국 희토류 수출 통제 조치에는 다양한 녹색 채널, 면제 절차, 그리고 사례별 검토 및 사안별 논의라는 분류된 관리 모델이 있는데 상무부 대변인이 언급했듯이 이런 구체적인 조치는 글로벌 산업 및 공급망의 안보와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글로벌 타임스는 마지막으로 이런 조치를 통해 국제사회는 국가 간 상호 의존과 세계 공동의 미래라는 중국의 발전 이념을 명확히 확인할 수 있다면서 중국은 솔직한 대화와 협력을 통해 국제사회와 더욱 공정하고 합리적인 국제 희토류 무역 질서 구축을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으며 글로벌 전략자원 공급망의 안정과 번영을 수호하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런 글로벌 타임스의 구구절절한 해명은 중국 상무부의 강경한 수출 통제 조치 발표하고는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이번 희토류 수출 통제 조치의 범위와 강도가 크게 강화되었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했다면서 이는 미국과 동맹국들의 중국 첨단 기술 억압에 대한 대응책일 뿐만 아니라 향후 미중 경제 및 무역 협상에서 더 많은 협상 카드를 확보하기 위한 방편이기도 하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연합조보는 이어서 새로운 규정은 특히 군사적 사용에 엄격한 제한을 두고 있으며 해외 군사 사용자에게 수출 신청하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허가가 부여되지 않는다고 했으며 또한 새로운 규정은 십사 나노미터 이하 칩과 같은 소재의 연구, 개발 및 생산이 최종 용도인 신청에 대해서는 사례별 승인 접근 방식을 채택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연합조보는 다른 하나는 희토류 채굴, 제련 및 분리, 금속 제련, 아, 자성체 제조, 희토류 이 차 자원 재활용을 포함한 희토류 기술의 수출을 제한하는 내용이었는데 두 발표 중 하나는 즉시 발효되고 다른 하나는 십이월 일일부터 발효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연합조보는 중국 상무부와 세관총서는 동시에 네 개의 공고를 발표하여 인공 다이아몬드 분말 등 초경제료, 홀뮴 등 중, 또 중희토류 다섯 종, 일부 희토류 장비 및 원자재, 보조재료, 리튬 배터리 및 인공흑연 음극재 관련 품목에 대한 수출 통제를 시행했는데, 이날 발표된 조치는 공식적으로 십일월 팔일에 발효되는데 이는 우연히도 중국 미국 관세 휴전이 끝나기 전날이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난양기술대학 에스 라자라트남 국제관계대학원의 리밍장 준교수는 중국 당국이 같은 날 여러 건의 수출 통제를 발표한 것은 현지 정책 허점을 메운 것일 뿐만 아니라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범위와 강도가 크게 증가했음을 보여준다면서 중국의 움직임은 희토류 자원과 희토류 생산 기술에 대한 절대적인 지배적 우위를 최대한 활용해서 첨단 기술 분야에서 중국을 억압하는 미국과 동맹국에 대한 대응책으로 삼으려는 것이 분명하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상하이 국제관계학자 썬딩 리 역시 한 인터뷰에서 중국이 희토류 수출 통제를 강화한 것은 이번 달 한국에서 열리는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중국과 미국이 처음으로 만나는 것을 앞두고 협상에서 더 많은 카드를 얻기 위한 의도일 수 있다라고 짚었습니다. 썬딩리는 이어서 중국이 현재 전 세계 희토류 광물 채굴의 칠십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브라질, 캐나다, 미국 등 다른 나라들도 희토류 매장량을 보유하고 있으며 희토류 기술은 쉽게 습득할 수 있다면서 미국은 다른 나라들의 수조 달러에 달하는 투자 약속을 최대한 활용하고 다른 나라의 희토류 인재를 활용함으로써 희토류 산업을 재건할 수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한마디로 중국이 희토류 카드를 잘못 꺼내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중국으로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강경한 중국산 수입 전면 중단 조치라는 이런 카드까지 꺼내들자 서둘러 우리 뜻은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면서 진화에 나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야말로 외교적 개망신을 당한 겁니다. 이런 희토류 관련 파동은 시진핑 주석에게 또 한 번의 패배를 안겨주었다는 점에서 여기에 대한 모든 뒷감당을 고스란히 짊어질 수밖에 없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와이타임즈 중국 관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